안녕하세요, RYUJI입니다. 지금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당분간은 겨울이 돼서 라이딩 채널, 바이크 라이딩 채널은 힘들 것 같아서요. 지금 차를 한 대 준비해 왔습니다. 차는 Genesis G 팔십 삼 점 삼 모델이고, 어, 가격으로는 한 육천사백오십만 원 정도 든다고 들었어요. 잠깐 제가 차를 받아와서 한번 타보고 있는데요. 어, 여러 가지 느낌과 그런 것들, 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 design 먼저 보시죠. 보시면 가장 먼저 제 눈에 띄는 거는 이제 Genesis 로고랑 그릴, 그리고 전방 카메라와 그 앞에 있는 이제 레이더 센서가 있겠네요. 지금 레이더 센서는, 어, 일체감이 굉장히 잘 되게 잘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안쪽에 그릴이 있는 것처럼 잘 꾸며 놨고요. 그래서 되게 어색하지 않게 잘 만들었고 색깔 톤도 굉장히 잘 맞췄습니다. 그리고 로고의 디테일도 이제 굉장히 수준급에 올랐습니다. 이 안쪽에도 어떤 디테일한 처리들이 모두 잘 들어가 있고요. 어, 다음으로는 디알엘이랑 헤드램프를 봤을 때, 어, 헤드램프는 일반 에이치아이디, 아, full 엘이디 시스템이 들어가 있네요. 음, 그런데 뭐 좀 밝다고는 느꼈는데, 어, 에이치아이디에 비해서 뭐 되게 좋다라는 생각은 잘 못 느꼈어요. 근데 제가 야간 뭐 고속도로 주행을 하거나 이런 건 아니라서. 지금 그 밑으로는 디알엘, 데이라이트 주간 등이 지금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중후한 느낌이 많이 나요. 그리고 다음은 휠 design 한번 보시죠. 어, 휠 되게 예쁘다고 많이들 느꼈어요. 그리고 휠 캡 같은 경우에도 디테일이 굉장히 잘 살아있는 휠 캡을 잘 써서 음, 조금 스포티하면서도 어, 중후한 design에도 잘 어울리는, 조금은 젊어 보이는 그런 휠 design이 아닐까 합니다. 좀 스포티해 보이는 design, 휠 design이고요. 어, 깔끔한 디테일들 역시 있습니다. 옆에는 크롬 라인이 크게 하나 들어가 있고, 어, 차의 이제 손잡이도 조금 다크한 크롬 라인들이 전부 다, 어, 굉장히 은색의 크롬 라인 말고 조금 dark gray가 좀 섞인 걸로 지금 처리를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 문 잠금 버튼이 있는데 이게 좀 아쉬운 게 비엠더블유나 벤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손을 넣고 이 안에 정전기식 이제 센서가 있거든요. 터치 센서가 있어서 키를 소지한 채로 손을 넣고 그냥 열기만 하면 자동으로 잠금이 해제되면서 열리는데, Genesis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현대차들은 Genesis 라인까지도 이 버튼을 따로 준비해서 버튼으로 여-, 그 잠그거나 여는 거를 따로 지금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이게 고무로 처리돼서 보기가 되게 이질감이 들고 좀 별로였는데, Genesis 와서는 이제 이걸 같은 일체감의 버튼을 살짝 준비해 둠으로써 굉장히 괜찮은, 어, 마감은 보여주고 있긴 하네요. 그래도 방식 자체는 이제 수입차 비엠더블유의 방식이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듭니다. 비엠더블유는 여기 이제 터치 센서가 있어서 열 때는 그냥 이렇게 넣고 열면 열리고, 살짝 터치만 하면 잠그게끔 돼 있거든요. 그게 훨씬 더 첨단의 느낌이고요. 뭐 타이어는 컨티넨탈사의 프로컨택트가 오이로 지금 납품이 되고 있나 보네요. 음, 뭐 타이어에 대한 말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좀 입체감이 느껴지는 design의 라이트입니다. 뭐 나쁘진 않은데 design이 좀 단조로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제 눈에는. 그래서 조금 더 뭐 이 선이, 이 기본 선이 하나 더 들어갔던지 아니면 이 반복되는 design이 조금 더 줄었던지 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는 기본 삼 점 삼에 H트랙이 들어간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지금 옆모습을 보면 생각보다 노즈도 좀 길고 비례가 꽤 괜찮은 편이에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큰 차체가 느껴지는 거라서 저는 그렇게 선호하는, 어, 비례는 아니고요. 이거보다는 좀 작은 지칠십이 사실 더 타보고 싶긴 합니다. 네, 외관은 뭐 이 정도로만 할까요? 그러니까 실내로 들어오자. 자, 이 차는 지금 렉시콘 오디오가 옵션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안쪽에는 우드 처리가 먼저 돼 있습니다. 플라스틱을 이제 도색한 건데 도색의 품질이 꽤 괜찮아서 뭐 음, 나쁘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이런 부분에 이제 들어간 우레탄 재질이 물론 아주 싸구려 우레탄은 아니에요. 근데 조금 아쉽습니다. 풀옵션 가면 여기도 가죽으로 쌓였는지 뭐 어쨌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우드 재질도 조금 유광에 이제 어두운 다크 계열의 우드가 들어가 있는데, 어, 젊은 사람들이 타기에는 조금, 음, 분위기가 안 어울릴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한 오십 대 정도 되면 이제 분위기가 어울릴 만한 그런 재질의 인테리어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운전석으로 오게 되면 가장 먼저 접하게 되는 운전석입니다. 뭐 핸들, Genesis 로고가 있는 핸들과 뭐 각종 function 버튼들이 있고, 이제 여기 paddle shift도 있는데, 지금 특이한 거는 이 바깥쪽에 이제 가죽의 어떤 그 느낌과 요 위에 있는 가죽의 느낌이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가죽의 재질도 세부적으로 보면 좀 틀린 것 같습니다. 음, 여기 있는 옆쪽에 쓴 가죽은 좀 손에 달라붙고 좀 착 감기는 촉감의 가죽인데다 타공이 돼 있는데, 이 위쪽의 가죽은 약간 비닐 느낌이 나는 맨질맨질한 그런 가죽입니다. 그래서 특이하게 느껴지네요, 저한테는. 어, 그리고 핸들 design은 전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뭐 스포티한 쿠페나 뭐 이런 차들보다는 직경이 좀 큰 편인데, 세단이면 이 정도 직경은 사실 뭐 보통 된다고 보거든요, 저는. 송풍구나 뭐 이런 것들은 벤트 라인은 약간 실버로 마무리를 많이 한 편이고, 이렇게 실버가 이어지는 그런 design을 볼 수 있습니다. 이쪽 이제 조작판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잘 나눠 놓긴 하지만 그래도 좀 복잡한 느낌이 어딘가 모르게 좀 들어요. 모르겠어요. 이게 폰트를 일정한 크기로 글씨를 너무 많이 써놔서 그런지 뭐 조작성이나 뭐 느낌, 누르는 느낌이나 뭐 배치 같은 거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좀 배치가 좀 뭉쳐 있달까? 약간 폰트가 너무 많고 좀 배치가 뭉쳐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분명히 우-, 딱 봤을 때 큼직큼직한 게 뭐 확인하기는 좋은데 좀 전체적으로 좀 약간 좀 난잡한 느낌이 살짝 듭니다. 예를 들면, 음, 비엠더블유 design 같은 경우에는 아, 이 부분은 공조장치구나, 아, 이 부분은 미디어 장치구나, 아, 이, 음, 뭐 이런 게 확실하게 나눠지는 경향이 있는데, 어, 지금 Genesis의 어떤 이 design은 약간 분명히 이쪽이 공조장치고 밑에가 미디어이긴 한데 약간 구분이 잘 안 되고, 또 이제 폰트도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들어가서 굉-, 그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인식하기에는 좋지만 조금 글씨들이 너무 많아 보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계기판은 마음에 듭니다. 써봤는데, 아, 운전을 하면서 계기판에 대한 불만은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계기판 색깔도 괜찮고 가운데 이제 정보창도 잘 또렷하게 표시가 되고, 이 정보창에는 여러 가지 크루즈 컨트롤이나 뭐 이런 것들을 조작할 수 있고요. 그리고 왼쪽 아래는 약간 부가 기능들이 있죠. 어, 지금 이 버튼 누르면 뒤쪽에 저런 식으로 sunblind가 올라가고, 이 고급차의 특권이죠. sunblind가 내려가는 어떤 뒤쪽에 차량까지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파킹 버튼이 특이하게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파킹을 올리거나 내릴 때 여기 있는 걸로 하면 되고요. 파킹 풀어지는 건 자동으로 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파킹을, 어, 파킹 브레이크를 넣을 때만 한번 당겨주면 되, 주시면 되고, 파킹을 풀어주시는 건 자동으로 풀리기 때문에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백미러는 항상 불만이죠. 너무 크고 너무 투박하고, 요즘 수-, 이런 백미러 design, 물론 하이패스를 같이 연동하고 이제 통합했다는 건 좋은데 아직도 이런 design을 쓰고, 이 마감도 사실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이게 보시면 마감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이건 좀 깔끔하게 design 이제 변경할 때가 됐습니다. 이거 너무 오래됐고 그렇다고 시인성이 좋지도 않고, 이 버튼을 과연 얼마나 쓰겠어요. 투불로 이제 하이패스 카드를 쓰고 넣어놓고 버튼을 눌러본 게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그 가끔 저는 일반 하이패스 쓰거든요. 별도 하이패스 쓰는데 그 배터리 확인할 때, 어, 배터리가 다 닳았나 안 닳았나 몇 프로 있나 확인할 때 한번 눌러보고는 하이패스 버튼 누를 게 없는 게, 이렇게 시인성 좋게 이렇게 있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물론 에스오에스 버튼 같은 건 이해 가요. 근데 방향상 여기 있는 것보다 진짜 비엠더블유처럼 이쪽에 있는 게 더 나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꾸 비엠더블유랑 비교를 하게 되는데 저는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하여튼 이건 바꿔주는 게 더 나을 것 같고요. 음, 그 외에 이쪽 무선 충전 패드를 어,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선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음, 최신 핸드폰을 가지신 분들은 여기에 두시면 무선 충전이 지원이 되고요. 그 옆에 이제 유에스비나 옥스 단자가 있고, 어, 기어봉은 shift by wire 방식이고요. 그래서 쓰기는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음, 이 P를 누르는 게 좀 어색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뭐 특별할 건 없습니다. 뭐 스-, 별도의 그 기어에 의한 sports 모드가 있는 스타일은 아니고 drive mode select에 의해서 sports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어, 그런 구성입니다. 어, 이런 부품들의 움직임은 상당히 부드럽고 괜찮고요. 어, 고급스럽게 잘 움직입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뭐 열선 시트를 누를 때는 이렇게, 통풍 시트를 누를 땐 파란불로 이런 식으로 잘 표현이 되고 있고요. 어, 주, 주변을 볼 수 있고, connected를 통해서 어떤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는데 뭐 써보지는 않았습니다.
Genesis 쓰시는 분들도 뭐 많이 쓸 것 같은 기능은 아닌데, 어, 이제 썬루프가 이 겉 커버와 어, 바깥 커버를 이런 식으로 가운데서 무대처럼 이렇게 열리게 하는 겉 커버만 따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어, 썬루프를 열 때는 이렇게 위에 슬라이딩이 되는데 over로 이렇게 슬라이딩 됩니다. 내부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파노라마이기 때문에 오버 레일로 이런 식으로 어, 썬루프가 오픈이 되고, 마찬가지로 틸팅은 누르면 이런 식으로 살짝 틸팅이 됩니다. 그리고 이걸 다시 당기면 어, 이 조작 방식은 상당히 직관적이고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커버만 따로 이렇게 열 수 있는 버튼이 있다는 것도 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 조명은 엘이디로 모두 이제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이 내릴 때나 상, 승하차 시에만 여기에 테두리 조명까지 어, 점등이 돼서 좀 밝게 어, 비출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풀옵션이 아니기 때문에 완벽히 뭐 지금 알칸타라가 들어간 어, 스웨이드 재질의 어떤 천장은 아니지만 어, 퀄리티나 뭐 이런 손잡이의 디테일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시트는 편하고 좀 세부적으로 조절은 할 수 있는데 굉장히 장점이다, 뭐 엄청 좋다라고 말하기는 좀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뒷자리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이쪽에 보면 뒷자리에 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렉시콘의 로고가 잘 들어가 있고요. 지 팔십이라 그런지 어떤 풀 오토의 어, 유, 유리를 보여주는데 마지막 부분에 살짝 이런 식으로 속도를 낮춰서 들어가네요. 그리고 뭐 애기 키우시는 분들한테 좋을 차양막이 있고요. 네, 좋습니다. 뒤쪽 수납 공간은 있긴 한데 좀 좁아서 물통 같은 걸 넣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어, 조금 이 수납, 이열 수납이 좀 조그마네요. 좀 작다고 느껴져서 뭐 딱히 어디에 딱 이, 이렇게 활용하면 좋겠다 이런 걸 느끼기가 좀 힘듭니다. 뒤쪽에 벤트 라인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미디어를 컨트롤할 수 있는 고급차의 상징이죠. 미디어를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조작부가 있고, 어, 여기서 이제 앞자리에 어떤 그 좌석 위치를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장님이 보통 이쪽에 타시잖아요. 그러면 가장 높으신 분이 편하게 앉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조절을 모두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락을 걸면 움직이지 않게 뭐 락이 걸리고요. 그리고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삼 단계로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은 별도로 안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뒷좌석에 어른분들이 많이 타시는 경우에는 Genesis가 애매합니다. 플래그십이라서 모든 게 다 되는 것도 아니고, 어, 그렇다고 뭐 기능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조금 가족인데 뭐 자녀들이 많이 크셨거나 아니면은 어떤 뒷자리에 손님을 많이 태우시는 분들한테 많이 맞을 것 같네요. 다음 수납은 이 안에 이제 유에스비 잭이 하나 있고 불이 이쁘게 들어오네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 이제 수납함을 비춰주는, 어, 라이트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쓰지 않을 때는 이런 식으로 넣으면 삼 열로 쓸 수 있는데 삼 인으로 쓸 수 있긴 한데, 글쎄요, 이쪽에 어떤 <laughs> 많이 튀어나와 있고, 그래서 제가 볼 때 좀 센터 터널도 좀 많이 튀어나오는 편이고 해서 Genesis 자체를, 어, 다섯 명이 타기에는 일반 그랜저가 다섯 명이 타는 것보다 좀 많이 불편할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아, 글쎄요. 자, 일단 가운데에 이제 허리 펴고 앉게 되면 가운데가 굉장히 솟아 있어요. 솟아 있고, 그래서 제가 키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고 백칠십칠 정도 되는데 머리가 그냥 닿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자리는 아무리 Genesis가 실내 공간 나머지는 정말 좋고 다 좋은데 가운데 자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다섯 명은 타지 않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어, 컵홀더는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고급스럽게 마감 잘 돼 있고 움직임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열리네요. 마찬가지로 뒤쪽에 슬라이딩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일반적으로 앉았을 때 전 앞으로 시트를 좀, 음, 표준적으로 쓴다고 생각하는데 무릎 공간은 엄청나게 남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도 지금 시트고를 최저로 낮춘 건데도 발이 들어가기 때문에 엄청나게 광활하고, 어, 엄청나게 편합니다.
그리고 자리도 엉덩이 부분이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높이와 파인 정도가 확연히 차이 나죠. 그래서 Genesis를 한 사 인으로 탈 때까지는 좋고 오 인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오 인은 좀 아닌 것 같고요. 어, 고급차답게 이쪽에 이제 옷걸이를 걸 수 있는 각종 뭐 백도 걸 수 있고 걸 수 있도록 여기 마련을 해놨고, 이 안쪽에 마감도 프레임이 안 보이게 플라스틱으로 잘 막아두었습니다. 어, 이 부분이 좀 특이한데, 이 고무의 어떤 그 weather strip은 알겠는데 이것도 weather strip 같은데 조금 단단하게 한 weather strip 같아요. 근데 이 마감 처리가 상당히 요, 요 weather strip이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네, 그 외에는 뭐 특이한 건 없습니다. 뒷좌석에서 이제 공조를 따로 조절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요걸 통해서 좀 덥거나 춥거나를 좀 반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더운 것 같으면 뒤쪽을 좀 찬바람을 나오게 할 수 있고, 좀 추운 것 같으면 네, 뜨거운 바람을 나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바람 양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런데 아예 공조장치가 독립된 건 아니기 때문에, 물론 아마 풀옵션 가면 독립 공조장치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디테일한 어, 실내 모습은 이렇습니다. 여기 조명, 개인 조명이 있네요. 고급차의 상징이죠. 뒷자리 개인 조명. 네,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는 넓습니다. 근데 이 트렁크 밑바닥이 생각보다 높아요. 이 밑에 공간은 대부분 이제 스페어 타이어나 타이어 수리 키트을 위한 공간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음, 리프팅만 있고 이 밑에 아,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있네요. 그래서 스페어 타이어를 넣어주는 데가 별로 없는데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깊고 넓긴 한데 이게 생각보다 높아서 엄청 트렁크가 크다라는 느낌은 좀 받기는 힘듭니다. 저는 아직 골프에 관심은 없어서 아직 트렁크 크기가 모자란 경우가 별로 없어서 되게 관심이 있는 편은 아니네요. 지금 지 팔십도 이렇게 소프트 클로징이 잘 들어가 있네요. 소프트 클로징은 좋은 기능입니다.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어떤 고급감이 굉장히 차이 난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문 닫을 때 살짝만 얹어주면 자기가 소프트 클로징으로 잘 닫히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실내에 대한 촬영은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 주행편으로 돌아올게요.